현대홈쇼핑이 19주년 생일을 맞이해서 10월엔 더욱더 푸짐하게 준비했습니다. 3건 이상 30만 원 이상 조건 충족 시 대용량 에어프라이기 또는 칼도마 살균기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거기에다가 무려 24K 순금 골드바 행운의 주인공 무려 40분께 행운의 찬스 열어드릴게요. 게다가 뷰티포인트 조건 충족해 주시면 5,000포인트 더 돌려받으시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꾸띠르가 더욱더 강력해져서 돌아왔습니다. 염색제가 아닙니다. 10월에는 역시 현대홈쇼핑과 함께 하시죠.
없었고요. 오늘도 말도 안 되게 빠른 속도로 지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내추럴 브라운이 너무 좋은 게 제 눈동자 색깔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한국 사람한테 진짜 이쁘더라고.
정말 잘 어울려서 색깔이 그냥 블링 블링 막 너무 예뻐가지고.
그쵸.
컬러만 선택해주세요. 새치 커버 원하시면 내추럴 브라운 들어오시고요. 뭔가 멋내기형 원하신다 그러면 와인 브라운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는 멋부리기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맞아요.
멋짱이들이 쓰는 겁니다. 요 색깔은 정말로요.
맞아요.
네.
이것도요, 정말 내 얼굴이 뭔가 밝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와인 브라운 컬러도 뭔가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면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
그리고 이제 브라운 하시다가 아, 이제 좀 색깔을 바꿔보고 싶다 그러면 브라운 하시고 그 위에 와인 하셔도 돼요.
그쵸? 맞아요.
좋아졌어요. 근데 염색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너무 좋은 게 새치가 있으신 분들의 고민들은 결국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오는 거.
아, 아니 머릿결 진짜 리얼 봐주세요.
네.
머릿결 너무 아니 반짝반짝 거리잖아요.
그러니까 터슬터슬해질 수밖에 없지.
지금 봐봐요. 사실 저는 여태까지 45년 살면서
네.
네.
지금이 제가 머릿결이 가장 좋은 때예요.
이야,
맞아.
아니
찰랑찰랑해요. 까지 쓰셔서 더블 구성, 그리고 방송에서만 가능하잖아요. 이거 가져오시면 무려 지금 우유로 치면 2리터하고도 500ml를 더 가져가시는 거예요. 엄청나지 않아요?
무지 많은 거예요.
무지막지. 어머머머.
무지 많은 거야.
트리트먼트를 하고 새치를 커버하는데 매일 쓰셔도 돼요. 저희는 염색 아니니까 언제 쓰셔야 된다는 그런 말씀 안 드려요.
아니에요.
하게 일요일 밤에.
컬러 너무 예쁘게 나왔죠.
찰랑거리는 거죠.
아니 이제 컬러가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컬러 너무 예쁘게 나와.
특히 요즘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시즌에 이 색깔 저한테 너무 딱이에요. 제 때.
아니, 새치 커버로 하시는 분들은 내추럴 브라운도 정말 많이 선택하시는데 나 좀 도전해보고 싶다. 그러면 와인 브라운도 많이 선택하실 것 같아요.
아유, 그러면은 최저가인데. 그냥 아예 두 세트 사버리지 뭐.
맞아요. 최대 용량 지금 와인 브라운도 많이들 선택하실 것 같아요. 멋내기용 원하시는 분들은 와인 브라운 선택하시는데 오늘 제일 많이 드리는 상품평 작성하면 제일 많이 드리는 최대 용량 찬스 받아가시면서 최저가 찬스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정말 너무너무 귀한 날이죠.
자, 24분 안에 오셔야 혹시라도 나는 온 가족이 다 새치 커버해야 돼서 많이 가져가야겠어 하시는 분들 더블 구성 가능합니다. 방송에서만 더블 구성 가능하니까 24분 시간 지켜주시고요. 가장 많이 드릴게요. 거기에다가 가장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그 어머니가 먼저 하자고 하세요.
잖아요.
정말 항상 매번 어머니가 먼저 하자. 항상.
그럼 저희 시어머니도 완전히 백발이신데 저희 시어머니가 염색을 안 하시고 백발로 있는 이유가 하는 거 귀찮아서, 그리고 눈 찡하고 코 냄새 나서, 그리고 머리카락 점점점 건조해져서 이것
예.
맞아요.
때문에 안 하시는데 아마 마마도 그래서 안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 만나니까 집에서
그러니까 그게 않아요?
많다니까.
머리 감으면서 그냥 하면 되니까.
어머머.
근데 잠깐만요.
지금 기본 구성이 와인 색상 부족해요.
지금, 여러분, 지금 저 어머니도 이쁜 거 봐요.
이거 봐요.
아니, 그리고 이거 색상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제가 지금 약간 느낌 좀 잡아줬는데, 이 머릿결밖에 안, 아니, 정말 이게, 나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요.
머릿결밖에 안 보이면 나는 근데 컬러도 컬러인데.
아니, 색깔 너무 예쁘다고. 사실 우리가 새치 커버하는 색깔이 보면 너무 까맣고 막 그런 경우도 있는데, 요거.
그거 아니면 마지막 주문하셔야 돼요. 다솜 씨가 저 끝에 앉아있는 다솜 씨가 한 컬러가 와인 컬러.
와인 컬러.
수량이 부족한 와인 컬러. 네, 진짜.
아니, 저 정말 밝은 컬러 절대 못하거든요. 워낙에 머릿결이 안 좋다 보니까 염색 꿈도 못 꾸는데 요즘에 제가 머릿결 좋다는 이야기 살면서 제일 많이 듣고 있어요.
컬러 진짜 잘 나왔다.
컬러 예쁘게 나왔다.
컬러 진짜 잘 나왔다.
색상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색상도 너무 잘 나왔는데 심지어 어머머머,
응?
약간 인형 머리 같아.
머릿결 좀 보세요.
너무 이쁘다.
얼굴이 더 뽀얘 보여.
뽀해 보여.
그리고 가을이잖아요.
너무 이쁘다.
가을이다 보니까 와인 색상 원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거든요.
근데 색이 왜 이렇게 이쁘게 나왔지? 진짜 이쁘게 나왔다.
최다 용량에다가 최저가 찬스로 와인까지 있을 때 가져가세요, 여러분.
네. 어? 저게 프랑스랑 걱정 때문에 혹은 내가 코에서 냄새나는 것 때문에 염색을 힘들어하시는 분들, 자, 꽃들으로 오시면 됩니다. 저희 지금 2분 남았고요. 2분 안에 오셔야 사실은 방송에서만 더블 구성인데 시간이 의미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지금 전 색상이 매진 예상입니다.
네.
지금 2분여 안에 얼른 들어오셔야 돼요. 더블 구성으로 들어오셔야지 또.
더블 구성 전색상 매진됐고요. 마지막까지 주문하시는 분들 저희가 심플 구성, 일반 구성은 끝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